안녕하십니까. 난타 강사, 신나는 난타 강사 조은아입니다. 어, 오늘 다섯 번째 시간으로 어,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난타 기호를 추가로 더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홀짝 장단에, 장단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조금 분량이 조금 많을 수도 있는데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어, 예전에 일, 이, 삼 번은 제가 한번 알려드린 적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 조금 되뇌이시면서 보시면 충분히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배웠던 어, 양손으로 덩, 태 쳤던 거, 채 이렇게 쳤던 거 기억나시죠? 그거 말고 이제는 한 손씩 오른손, 왼손 따로따로 치는 기호를 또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 시간이 왔어요. 어, 우선 보시면 오른손이라고 하는 기호인데요. 어, 오른손을 구음으로 했을 때는 다라고 표현을 해요. 북을 쳤을 때 다. 다. 하지만 어, 세모 표시가 뭐였었죠, 우리? 태 치는 거였죠. 테두리. 테두리를 치는 구음으로는 따라고 해요. 약간 좀 센 소리로 발음이 나게끔 따라는 구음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얘는 다, 북, 얘는 태, 따. 이렇게 하시면 다, 북, 따, 태. 이렇게 치시는 거라고 하시면 돼요. 다, 따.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요거를 오른손으로 치시는 거고요. 그리고 영어 기호로는 R이라는 표현을 약자로 이렇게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도 쓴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왼손, 왼손은 구, 구나 궁 이렇게 표현을 해요. 구나 궁. 약간 두구두구두구두구 한다는 표현 있지요. 그런 거라든지 그렇게 할 때 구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왼손, 왼손은 북을 칠 때는 구, 구나 궁. 그리고 똑같이 태, 태를 칠 경우에는 좀 센 소리가 나는 쿵, 쿵, 구, 쿵. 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영어 약자로는 L이라고 표현을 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치시면 다, 다 이렇게 치실 수가 있어요. 다, 쿵, 다, 쿵, 다, 쿵, 다, 쿵 이렇게 치실 수가 있어요. 어, 이거를 다궁다궁 하는 것도 좋겠지만 조금 더 편하게 몇 번을 쳤는지 헷갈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숫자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 궁, 다, 붕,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일, 이, 삼, 사. 그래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교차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치시면 돼요. 그럼 그거를 숫자로 표현을 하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이렇게 치시면 돼요. 어렵진 않아요. 요거를 한번 저희가 두 번, 두 번 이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두 번을 한번 해볼게요. 전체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이렇게 두 번 연거푸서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오른손 왼손 교차로 치는 것도 이제 슬슬 연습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알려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얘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했는데요. 어, 세게 치고 싶다. 세게 치고 싶다. 그러면 요 일을, 일만 세게 치고 싶어요. 그러면 일을 크게 했을 경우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강약으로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 이 부분은 나중에 좀 더 알려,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은 어, 난타 기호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네, 이제는 홀짝 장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일, 이, 삼 번 먼저 알려드릴게요. 어, 일, 이, 삼 번은 기존에 계셨던 분들과 함께 했던 부분이에요. 네, 기억을 조금 되뇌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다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숫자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 왼, 오, 왼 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요. 어, 여기 삼 번이라는 숫자에 세모 표시가 있죠. 요거는 테를 치시는 거예요. 테를 치시는데 세모 표시가 약간 삐뚤게 돼 있어요. 오른쪽으로 기울게 돼 있죠. 요거는 두 시 방향에 있는 테를 쳐주시면 됩니다. 라고 제가 어, 조금 보시기 편하시게 이렇게 제가 만들어 드린 거니까요. 어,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오른쪽에 있는 두 시 방향에 있는 테를 쳐야 되는구나 라고 어, 판단하시고 그렇게 기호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시 방향이면 여기죠. 여기 두 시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 같이 한번 해보신다면, 아, 그리고요, 제가 여기 이 부-, 보이는 부분이 지금 오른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오른손이고요. 이쪽 손이 왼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칠 거니까요. 어, 보시는 방향 거울 모드로, 어, 이해를 하시고 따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같이 해볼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한번 다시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좋습니다. 네, 일 번 다 배웠어요. 이 번. 이 번은 삼이랑 오의 테가 그려져 있어요. 똑같이 두 시 방향 테고요. 테가 연타로 하나 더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 태에 오, 육, 칠, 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테가 두 개예요. 삼 번이랑 오 번에 오른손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한 번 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이렇게 치시면 이 번 다 치시는 겁니다. 삼 번. 삼 번은 테가 하나, 둘, 세 개. 하나가 더 늘었네요. 어, 처음에 있는 일은 그냥 북 치시고요. 오른손 나머지 세 개만 삼, 오, 칠에만 테를 쳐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한 번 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좋습니다. 어, 그러면 다 했어요. 일, 이, 삼 번. 다. 하지만 추가로 하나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일 번을 몇 번 하래요? 네 번. 이 번도 네 번, 삼 번도 네 번. 각자 네 번씩. 일, 이, 삼 번 모두 네 개씩 하고 이 번으로 넘어가고 삼 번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사 번, 오 번, 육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알려드릴 건데요. 어, 여기는 세모가 좀 커요. 테가 조금 커졌지요. 보면 숫자는 똑같아요. 오른손, 왼손, 오, 왼, 오, 왼, 오, 왼 똑같고요. 대신 삼 번, 사 번에 뭐가요? 테가 있어요. 삼 번, 사 번. 그러면 오, 왼, 오, 왼. 또 오른손, 왼손 연타로 같이 테가 있어서 요걸 한번 쳐보자면, 아, 치기 전에 얘는 세모가 꼭지점이 정 가운데 위에 있는 걸로 표시가 돼 있죠. 그럴 때는 열두 시 방향, 열두 시 방향, 여기 맨 꼭대기 팔을 쭉 뻗어서 하는 칠 수 있는 요 자리로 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 번 한 번을 쳐보자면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한 번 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오, 이렇게 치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지요? 네, 이렇게 삼 번, 사 번에만, 삼, 사에만 어디? 테를 쳐주시면 됩니다. 오 번, 오 번 마찬가지로 삼, 사, 오, 육 네 개. 삼, 사, 오, 육. 오, 엔, 오, 엔, 오, 엔, 오, 엔에 삼, 사, 오, 육. 네 개를 어디를 쳐요? 테. 열두 시 방향에 테를 쳐주시면 돼요. 오 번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다시 한 번 더. 오 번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남, 마지막 육 번. 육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테가 몇 개? 여섯 개가 연타로 쭉 있어요. 그래서 삼, 사, 오, 육, 칠, 팔을 열두 시 방향에 있는 테를 쳐주시면 됩니다. 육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한 번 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네. 육 번까지 다 했네요. 그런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몇 번씩? 다 네 개씩. 네 개씩 하고 다음 번호로 넘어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홀짝장단의 마지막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어, 조금 헷갈리게 적어, 적혀져 있지요. 하지만 어렵지 않다는 거. 여기 앞에, 여기 얘는 두 줄로 돼 있지만 요 앞줄에는 자세히 보시면 어디랑 많이 닮았어요? 어디랑 닮았을까요? 여기 위에 있는 것 중에서. 네, 맞아요. 삼 번이에요. 삼 번. 삼 번이랑 똑같아요. 육 번, 칠 번의 첫 번째 줄은 삼 번이랑 똑같습니다. 삼 번이랑. 그래서 테를 몇 시 방향? 두 시 방향에 있는 테를 삼, 오, 칠이라는 번호에, 오른손 삼, 오, 칠이라는 번호에 테를 쳐주시면 돼요. 그렇게 치고 나서 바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 엔, 오, 엔, 오, 엔, 오, 엔 해야 되는데 여기는 제가 조금 구별을 하기 위해서 파란색으로 표시를 했어요. 테를. 어, 여기도 보면 빨간색이랑 다르게 꼭지점이 조금 반대쪽에 돼 있죠. 얘는 열 시 방향에 있는 꼭지점으로 제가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얘는 열 시 방향 여기죠. 그래서 일 번 오른손, 이 번 왼손이에요. 왼손이 태가 쳐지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일, 이, 삼 번은 어, 오른손에만 계속 태를 쳤고요. 사, 오, 육 번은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 왼, 또 오, 왼, 오, 왼, 오, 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태가 쳐져 있, 있었지만 칠 번은 칠 번의 이 뒷줄은 왼손으로만, 왼손으로만 몇 시 방향? 열 시 방향에 있는 테를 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우선 패스하고요. 요것만 알려드리자면 일, 일 번 오른손 일, 이, 열 시 방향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쳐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칠 번 뒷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이렇게 치시면 돼요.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연결해서 연결해서 쳐야 돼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여기 팔 번 오른 왼손으로 북을 치고 오른손 북 친 다음에 바로 왼손으로는 테를 들어가야 되는 거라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충분히 가능하시다는 거 합니다. 일, 칠 번. 칠 번의 앞줄, 뒷줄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음은 둘째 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몇 번? 두 번이에요. 얘는 몇 번? 두 번입니다. 지금까지는 다 네 번씩이었지만 얘는 두 줄이어서 두 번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홀짝 장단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다 알려드렸고요. 이제는 전체를 한번 다 같이 해봐야 될 텐데요. 어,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한번 살펴보시면 일, 이, 삼 번은 몇 시? 두 시 방향의 태, 사, 오, 육 번은 열두 시 방향의 태, 그리고 칠 번의 앞줄 첫 번째 거는 두 시 방향, 다시 여기 갔지요? 두 시 방향, 요 삼 번. 뒤에는 열 시 방향이라는 거 요거 유념해 주시고요. 삼 번에서 사 번으로 넘어갈 때는 패턴이 바뀌어요. 바뀌기 때문에 두 시에서 열두 시 긴장을 조금 하시고 계셨다가 어, 살짝만 하시고 계셨다고 바로 어, 이어서 할 수 있게끔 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육 번 끝나고 칠 번 들어갈 때도 어떤 패턴인지 좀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충분히 잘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저하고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 일 번부터. 그리고 아 그리고 예 제가 어, 전체 일 번에 다 네 개씩 해야 되잖아요. 요때 요 하나 일, 이 번을 제가 일, 이라고 안 하고요. 하나, 태, 삼 번 이런 식으로 어, 구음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요 몇 번을 했는지 어, 이해를 하시고 바로바로 그 다음 거를 넘어가실 수가 있거든요. 네, 일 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태, 오, 육, 칠, 팔, 둘, 삼, 사, 오, 육, 칠, 팔, 셋, 삼, 사, 오, 육, 칠, 팔, 넷, 삼, 사, 오, 육, 이 번 하나, 삼, 사, 오, 육, 칠, 팔, 둘, 삼, 사, 오, 육, 칠, 팔, 셋, 삼, 사, 오, 육, 칠, 팔, 넷, 삼, 사, 오, 육, 삼 번 하나, 삼, 사, 오, 육, 칠, 팔, 둘, 삼, 사, 오, 육, 칠, 팔, 셋, 삼, 사, 오, 육, 칠, 팔, 넷, 삼, 사, 오, 육, 사 번 위로 올라갑니다. 하나, 삼, 사, 오, 육, 칠, 팔, 둘, 삼, 사, 오, 육, 칠, 팔, 셋, 삼, 사, 오, 육, 칠, 팔, 넷, 삼, 사, 오, 육, 오 번 하나, 삼, 사, 오, 육, 칠, 팔, 둘, 삼, 사, 오, 육, 칠, 팔, 셋, 삼, 사, 오, 육, 칠, 팔, 넷, 삼, 사, 오, 육, 칠, 팔, 육 번 하나, 삼, 사, 오, 육, 칠, 팔, 둘, 삼, 사, 오, 육, 칠, 팔, 셋, 삼, 사, 오, 육, 칠, 팔, 넷, 삼, 사, 오, 육, 칠 번 갈게요. 하나, 삼, 사, 오, 육, 칠, 팔, 쿵, 짝, 쿵, 짝, 쿵, 짝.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여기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천천히 한번 해봤고요. 이거를 점점 속도 내서 해보셔야 돼요. 어, 그래서 지금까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홀짝 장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홀짝 장단 지금까지 한번 알려드려서 같이 해봤었는데요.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우리는 삼 번까지는 한번 배웠었지요. 어, 그리고 사, 오, 육 번, 칠 번 이거 조금 생소하게 들리셨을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시고요. 특히 칠 번, 칠 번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많이 쓰는 가락이에요. 가락이기 때문에 요거는 아예 통으로 다 외워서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으실 거예요. 그러면 아, 맞아. 저번에 우리 저거 홀짝장단의 칠 번이었었지 하고서 생각이 나실 거예요. 그러면 요거 조금 더 재밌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일 번부터 칠 번까지는 속도를 조금만 더 내서 해주시는 것도 어, 재밌게 하실 수가 있고요. 얘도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하셔도 되겠지만 처음에는 음악에 맞춰서 하시는 것보다는 하나하나 태가 하나씩 늘어나는 거, 자리 열두 시냐 열두 시냐 열 시냐 그거 자리 잘 맞춰서 해주시는 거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손 왼손 교차로 치는 거 그거 연습 많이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어, 가락으로 어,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